굉장히 좀 상실감이 컸고요. 허탈했고요. 다 모든 것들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 잘하지 못했을까? 정말 내가 해준 게 없을까? 자책하는 그런 미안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오늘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가족에게 하지 말아야 하는 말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나는 가족에게 이런 말을 해서 상처를 준 적이 있어. 아니면 나는 가족에게 이런 말을 들어서 상처를 받은 적이 있어 라고 했다면 그 댓글을 그걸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과 함께 그 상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상처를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에게 여러분의 상처를 털어놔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5월 어떻게 보내셨나요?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 날들이 많았죠. 어린이날, 어버이날, 부부의 날, 스승의 날, 부처님 오신 날까지. <laughs> 가족도 챙기기 어려운데 부처님까지 챙겨야 하는 그런 달이었습니다. 몸도 마음도 굉장히 좀 쉬지 못하고 어려웠던 그런 한 달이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역할 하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딸로서, 아들로서, 며느리로서, 사위로서, 엄마 아빠로서 정말 많이 노력했을 여러분에게 제가 조금이나마 이렇게 토닥토닥 좀 위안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방송을 보신다면 자기를 향해서 이렇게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은 참 여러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가족이 있어서 행복하기도 하고 큰 힘이 되기도 하지만 가족이 있기 때문에 상처받기도 하고 또 그 상처를 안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버텨야 하는 또 그런 관계이기도 하죠. 행복한 가정은 미리 경험하는 천국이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행복하지 않은 가정은 반대로 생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저희 부모님 그리고 저희 가족, 물론 행복한 적도 많았지만 그에 반해서 정말 너무나 힘들었던 그런 시절들도 있었는데요. 대부분 말로 상처를 주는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가족들에게 들었던 말, 그리고 제가 가족들에게 했던 말, 반성하는 <laughs> 시간, 그리고 위안받는 시간으로 이 시간을 꾸몄으면 좋겠습니다. 토닥토닥, 토닥토닥. 여러분은 어떤 가족들에게 어떤 말을 많이 들으셨을까요? 제가 정말 들었을 때 상처가 됐던 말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말을 제가 저희 부모님에게 아주 많이 했더라고요. 근데 이 말을 다시 저희 아들들, 초3 10살 아인 쌍둥이 아들들에게 들었어요. 근데 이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도 그러셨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라는 말입니다. <laughs> 저는 이 말을 정말 많이 했어요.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엄마가 나 아나운서 시험 볼 때 메이크업 가방을 들고 따라다녀 보기로 했어. 아니면 헤어샵에 한번 가주기로 했어. 아니면 뉴스 리딩 한번 연습을 해주기로 했어. 나 혼자서 아나운서 되고 나 혼자서 쇼핑 호스트 됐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그때 저희 엄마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때 엄마는 그랬죠. 십수년을 키워놨더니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냐. 내가 너한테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는데, 나는 하느라고 했는데. 그때 제가 했던 말이 있어요. 누가 그렇게 하래? <laughs> 누가 날 위해서 희생을 하래? 라는 말이었어요. 근데 그 말을 제가 되돌림표로 제가 그대로 저희 아들들한테 받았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한다라고 매사 생각하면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했는데 저희 아들들이 그러더라고요. 엄마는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예. 굉장히 좀 상실감이 컸고요. 허탈했고요. 다 모든 것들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 잘하지 못했을까? 정말 내가 해준 게 없을까? 자책하는 그런 미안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또 아이들한테 똑같이 했죠. 내가 너희들한테 얼마나 많은 걸 해줬는데 하느라고 한다 하니까 누가 그걸 원한대? 라는 말을 다시 제게 해주었어요. 이런 말을 왜 하게 되는 걸까요? 한쪽은 희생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한쪽은 받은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거는 세 가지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정말 실제로 해준 게 없어서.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서로가 원하는 게 좀 달라서일 수 있겠죠. 상대방은 A를 원하는데 나는 B를 줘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감사하지 않아서라고 생각해요. 부모 자식 간의 관계는 무한의 사랑이라고 많이 생각하죠. 부모는 당연히 아이한테 잘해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아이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부모가 되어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모성애가 갑자기 어느 날 생기지는 않더라고요. 버겁고 힘들고 어떤 날은 정말 아이들을 한 대 때릴 정도로, 그럴 때 아이들에게 좀 엄마가 너희한테 해주는 게 당연한 게 아니야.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라는 말을 해주곤 합니다. 그런 말을 하면서 전 저희 부모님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돌이켜보니까 제가 우리 부모보다 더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더 날이 가면 갈수록 듭니다. 부모 역할을 제대로 하는 게 정말 쉽지 않구나. 우리 부모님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나를 키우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laughs> 네, 들어보니 참 허무하더군요. 좋습니다. 토닥토닥, 토닥토닥. 자, 그 다음 가족에게 하지 말아야 하는 말. 두 번째는 너 어렸을 때부터 그랬다 라는 겁니다. <laughs> 너 어렸을 때도 그랬어. 너는 왜 맨날 그냥 그 모양 그 꼴이야. 넌 왜 맨날 그러니? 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저희 엄마가 저한테 진짜 많이 하신 말이에요. 너 어렸을 적에도 그랬다 라는 거죠.
그냥 저는 그런 사람이라고 프레임, 올가미, 꼬리표를 붙이는 느낌이었어요. 속으로는 아니야, 나 전혀 그렇지 않아. 근데 항상 그런 얘기 들을 때면 아, 나는 그럴 수밖에 없는 사람이구나. 약간 자포자기하게 되는 그런 심정이었죠. 제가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좀 덤벙대고요. 실수가 아주 많습니다. <laughs> 많이 덤벙거려요. 그래서 제가 뭔가 정리가 안 되고 뭔가를 놓고 오고 그러면 저희 어머니가 그래요. 너 어렸을 적에도 그랬다. 제가 부끄러운 이야기 하나 할게요. 여러분 가방을 안 들고 학교에 가본 적이 있으신가요? <laughs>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예요. 학교에 가서 교과서를 펼치고 공부를 하려고 그래서 교과서를 펼치려고 했더니 가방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니까 가방을 안 가져왔는데 그게 그때 굉장히 부끄러웠어요. 그냥 뭐 안 가져올 수도 있는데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그 길로 나 집에 가서 책가방 가지고 올게 하면서 학교를 나왔죠. 집에 못 갔어요. 엄마한테 혼날까 봐. 그리고 학교에도 못 가고 혼자 배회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고 나서 학교에서 저희 부모님에게 전화를 했고 유정이가 없어졌어요. 근데 떠돌다가 집에 갔는데 저희 엄마가 유정아, 어디 갔었어? 놀랐겠다. 에이, 그럴 수 있지. 연락했으면 엄마가 갖다 줬을 텐데. 라고 한 게 아니었어요. <laughs> 저희 엄마는 정신을 어디다 놓고 다니는 거냐? 부끄러워 죽겠다. <laughs> 이제 책가방도 안 가지고 학교를 가니? 이런 말이었어요. 전 너무 정말 상처를 그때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가방을 종종 놓고 오거나 식당에 가서 안 가지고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은 알고 있는데 그냥 가져오면 되는데 그때의 트라우마가 계속 생각이 납니다. 네, 그렇죠. 상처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기에는 초사가 가방을 놓고 오는 게 귀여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것이 아직도 큰 트라우마로 남아있답니다. 토닥토닥 토닥토닥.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가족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 세 번째입니다. 제가 이 말 진짜 많이 들었던 말인데요. 오빠는 참 잘했는데 너는 못하더라 입니다. 오빠는 안 가르쳐줘도 한글을 다 떼고 학교를 갔는데 저는 당연히 오빠도 그렇게 했으니까 저희 엄마가 한글을 다 알고 갈 줄 알았대요. 근데 학교를 8살 가기 전에 친구랑 이렇게 제가 노는데 친구가 이렇게 자기 이름을 쓰더래요. 그래서 친구가 저한테 야, 유정아, 너도 이름을 써봐. 그래서 엄마가 너도 써봐 이랬는데 제가 못 쓰더래요. 저희 엄마는 굉장히 큰 충격을 먹었고 그때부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가르쳤습니다. 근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가르치고 미음, 비읍을 가르치면 기역, 니은을 까먹었대요. <laughs> 네. 굳이 그런 얘기까지 할 필요 없는데, 그죠? 네. 저희 오빠는 한 살 저랑 차이고요. 저랑 같이 언론고시를 같이 준비했고 지금은 기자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랑 너무 달랐고 저보다 훨씬 월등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피해의식? 제가 둘째거든요. 인정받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한 어린 시절의 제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오빠한테는 공부를 안 되고 여동생에겐 미모로 안 됐습니다. <laughs> 또 막내니까 예뻐하셨죠. 그래서 참 인정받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시간들. 하지만 돌이켜보니 지금 제가 라온제나 스피치 아카데미와 라인강 스피치 그리고 책을 10권 이상 넘게 쓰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기본적인 건 그때 그렇게 인정받고자 했던 욕구가 제 안에 습관처럼 남아 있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생은 어떤 사건이 일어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교하는 말들, 이런 말들 가급적 안 하려고 하는데 저도 제 아이들이 쌍둥이다 보니까 쟤는 뭘 잘하는데 너는 왜 이걸 못하니? 라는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너는 이걸 참 잘하는구나. 너는 이걸 좀 더 더 잘하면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항상 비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